들어오는데 확인. 호주 김 여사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오늘 마이크 좀 다르게 테스트하고 있어요.
아, 네, 잘 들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사실은 우리 교도님들도 아까 우리 교당에 이제 보통 무선을 잡았어요. 무선을 잡았으니까 버퍼링이 좀 있어요. 요것도 많이 좋아진 거예요. 우리 처음 할 때보다 많이 좋아진 거예요. 지금 호주에서도 무선 잡아서 한 교도님이 들어오시잖아요. 대부분 무선이기 때문에 무선은 좀 이렇게 잘 잡힐 땐 잡히는데 버퍼링이 좀 심할 때가 있어요. 우리 회상이 역사적으로 저런 길을 그때 법을 변산해서 법을 이렇게 새롭게 제정을 했다. 그 역사적인 구인 선진과 더불어서 그런 역사적인 발자취를 담은 영상인데 우리 교도님들도 많이 안 봤죠? 처음 보잖아요. 하물며 오늘 처음 오신 진도에서 오셨어요? 아침에? 아, 먼저 올라오시고 이제 오늘 여기 일정 때문에 두 분 다 진도에 거주하시고요. 아, 멀리서 오셨네요. 진도에 멀죠, 여기서?
엄청 멀죠.
진도에서 여기 이름 없는 이 조용한 음성교당이 시골 교당에 참 대단하십니다. 어쨌거나 멀리서 와주셔서 감사하는데 교당의 원불교의 그냥 역사니까 조금 따분하셔서 잘 알지도 못하죠. 우리 교도님들도 잘 모르는 부분이 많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냥 참고로 그냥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따로 설교라기보다도 한 감상만 드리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교당 1박 2일 힐링 캠프를 했습니다. 저는 한 3일 몸살 앓았던 것 같아요. 뭐 하는 것도 없는데 너무 필요하더라도 6시간 애도 데려오고 데려다주고 하니까 우리 교도님들과 청소년들의 소중한 힐링과 여유의 시간을 가진 참 하기 마음 내지 않으면 어려운 힐링 캠프였어요. 교당에서 1박 2일 하면서 이렇게 쉬기도 하고 율동도 배우고 캠핑도 하고 그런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진행할 수 있도록 토대를 깔아주시고 함께 준비해 주시고 마음과 정성을 합해주신 누구누구 호명하지는 않겠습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은 설교라기보다도 제가 한 감상을 말씀드리면은, 제가 토요일날 하루 쉬어요. 아시죠? 이제 교무 휴일입니다. 저한테는 휴일인데, 어제는 이제 어머니한테 가서, 어머니가 집에만 이렇게 계시니까, 저희 어머니는 뇌경색 뇌출혈 두 번 맞으셔서 반쪽을 못 쓰세요. 그러면 이제 요양보호사가 온다 할지라도 어때요? 집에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답답해 하셔서 그냥 드라이브 가까우고 모시고 이제 딱 나갔어요. 회장님은 잘 아시겠지만 전주에 우남저수지라는 곳이 있어요. 우남저수지 어디 뭐 특정한 곳을 찍고 간 건 아니에요. 그냥 저수지나 드라이브 나오고, 이게 김밥을 사갔는데 김밥 먹을 장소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 그 좋은 자리는 어디가 다 차지하고 있어요? 펜션이나 모텔이나 가게가 다 차지하고 있어요. 그럼 그 가게 가서 그냥 김밥 먹을 수 없잖아요. 뭐 사 먹어야 하잖아요. 어머니나 저는 그렇게까지 복잡한 걸 원하지 않으니까 어디 나무 뭐 시원한 그늘이라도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런데조차도 뭐 나머지 주차장이고 참 오기가 애매한 거예요. 전망 좋은 데는 다 이미 깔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를 모시고 그 우남 계곡길을 막 좀 그래도 갔는데, 그래도 조금 어머니가 좀 전망이 있는 데에서 이렇게 좀 여유 있게 김밥을 드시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막 어머니를 태고 막 다니니까 어머니가 뭐가 났을까요? 네. 심한 멀미가 올라오십니다. 갑자기 막 이제 토사광난 직전까지 가신 거여서 그러다 어머니 안색이 시퍼렇게 이제 막 허옇게 질리시니까 제가 안 되겠다. 문득 보니까 좋은 자리가 있어 하고 딱 어머니가 또 저기 괜찮겠다고 딱 올라갔는데, 전망 좋은 데는 누가 차지했는가 싶었더니 아까 제가 어디라고 했죠? 모텔, 뭐 숙소, 또 다음에 요시가 오는데, 그 다음에 이거 맞추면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그 다음에 전망 좋은 누가 차지했는 줄 아세요? 그? 선사님 나중에 제가 전망 좋은 묘자리가 차지하더라고요. 하고 거기 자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몰랐어요. 그냥 바닷가도 보이고. 그래서 어머니를 모시고 딱 갔더니 어머니 이제 숨 좀 고르고 김밥 좀 펴드렸더니 어머니가 그 김밥을 다른 건 잘 안 드시, 김밥 좋아하시거든요. 김밥을 막 잘 못 드셔. 근데 왜 못 드시냐고 했더니 그 앞에 전 잘 안 봤는데 그 앞에 보니까 막 묘들이 막 쫙 깔려있는 김밥 앞에 전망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머니 그쪽을 보지 말고 저 강가 쪽을 보고 드셔야 했더니 당시 보이는 건 묘밖에 안 보이고 묘에서 막 풀 막 우수수 막 자란 데서 막 이렇게 뱀 나올까 봐 당신이 김밥을 다 못 드셨어. 그래서 어제는 제가 왜 이런 일하면 오늘 그 세 가지 우리 그렇게 찾고 찾는데 결국 찾은 데가 몇 자리였잖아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처음 오신 분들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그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머니한테. 어머니, 우리가 김밥 한 줄 먹기 위해서 물론 그 전에 휴게소도 있고 뭐 곳곳에 있어요. 근데 전망 좋은 데를 찾다 보니까 뭐 찾다 찾다 몇 자리를 찾았죠. 그렇지만 우리들 어머니랑 저랑 앉는 곳이 1, 2평도 안 되는 곳이었어요. 그렇지만 허락되지 않는 곳에서는 1, 2평도 멍석을 깔기가 어렵더라 이거예요. 허락되지 않는 곳에서는. 그러니까 대종사님 원불교를 만드신 제 뒤에 계신 분이 대종사님이십니다. 원불교를 개종을 하셨어요. 이분이 자기 제자 중에 한 분을 보면서 놈들은 그럴듯한 집을 가는데 이분은 양철 지붕 그 쪼그라든 지붕 속으로 들어가. 왜 그럴까요? 허락되지 않으면은 땅 한 평이라도 어디 가서 돗자리를 깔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아, 물론 이게 공원 같은, 차라리 공원 같은 데 가서 전주 덕진공원 좋잖아요. 그런 데 가서 깔고 이제 연꽃 앞에서 김밥 풀었으면 좋을 텐데 해필이면 그 몇 동짜리 가서 깐 거예요. 내가 그래서 이게 무슨 말씀 드리냐면은 그때 그런 얘기 했어요. 어머니 허락되지 않으니까 이런 몇 동짜리 한 귀절도 이렇게 허락되지 않은 땅에서는 깔기가 어렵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그때서야 마음을 놓고 김밥을 드시더라고요. 왜냐면 그래 나도 뭐 죽을 날이 멀지 않았는데 죽으면은 나무 토막만도 못한 이 육신 보고 껄쩍지근한 거죠. 아무래도 묘지에서 식사를 하시니까. 아니 이제 어머니만 괜찮았으면 더 모시고 더 돌아다닐 수 있었는데 어머니가 이제 토사곽란 나기 직전이라 어쩔 수 없이 거기 쓴 거예요. 그래서 어제는 그 전라도 쪽에서는 묘지를 묘똥이라고 해요. 모르시 처음 들었죠? 회장님은 들으신 묘똥이라고 하잖아요. 묘똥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제는 똥에 관련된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어머니가 그 집착이 강해서 저희 어머니 집착이 강해가지고 잘 안 내놔요.
똥도 잘 안 되는 맞죠? 변비가 어떻게 지독한가 몰라. 한 3일 만에 싸면 막 집 식구들까지 다 난리가 나요. 그래갖고 그날 그래도 몇 동에서 식사하시고 속이 좀 굉장히 불편하셨는지 바로 화장실 가서 막 3일씩 걸 다 대변을 잘 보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래도 좀 식사 장소는 좋지 않았는데 어쨌거나 화장실을 잘 봐서 어머니가 굉장히 기분이 좋아하셔요. 화장실 갔다 오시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묘지에서 식사를 했잖아요. 집에 오니까 이제 껄쩍지근하다고 해서 소금을 좀 뿌려드렸어요. 소금 뿌리면서 벽에 제가 뿌려드리면서 벽에 똥 치를 때까지 살아, 오래오래 살아 그랬더니 <laughs> 당신도 웃고 마시더라고요. 제가 왜 그런 말씀드리냐면 오늘 왜 그 소감을 드리냐면은 허락되지 않는 곳에서는 이 생에 그 많은 천지 땅덩어리가 있어도 땅 한 평도 차지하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 이게 그 생각을 들었다니까요. 그 우남저수지 그 넓은 곳에 전라북도에서 최고로 넓은 호수에 물론 그렇죠. 뭐 나무 막 베고 가서 또 그 베고 막 물론 그렇게 가서 김밥 한 줄 먹을 수 있는데 그래도 허락되지 않은 곳에서는 발을 돗자리를 필 수가 없었다는 얘기예요. 오늘 참 진도에서 손님도 오셨는데 아침에 우리 진도에서 우리 교당 보니까 그래도 외부는 좀 아담하니 이쁘죠. 이 교당이 18년째입니다. 18년 됐습니다. 목재 건물인데 보세요. 우리의 일상이라는 게 그래요. 일상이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 있는 게 일상이야. 18년 된 우리 교당 얼마나 이뻐요. 이렇게 작고 아담하고. 근데 18년 정도 되면은 배관이 <laughs> 막 막히고 <laughs> 막 그래요. 여러분 배관 터져. 어디 밤새도록 12시까지 막 이제 막히니까 터져 나오는 거예요. 터지면 어때요? 그래도 대법도까지 물이 안 찼어요. 여기까지 물 다 차가지고 어제 밤새도록 닦고 잤어요. 그래서 여기 이만하기를 다행이다 하고 아침마다 자꾸 누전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차단기가 떨어져서 이거 뭔 일인가 싶어서 지하실을 갔더니 지하도 전기가 들어가잖아요. 지하에가 누전이 그 습기가 물이 차니까 발목까지 차 있더라고요. 그래서 차니까 지하에 있는 전기 때문에 누전이 차단기가 자꾸 내려갔던 거예요. 그래서 지하에 있는 코드를 다 뽑아놓고 이제 여러분들 오시기 전까지 이제 물을 푸기 시작했죠. 이게 우리들의 일상이라는 게 그래. 외모는 어때요? 이렇게 교무님들, 교도님들 맞이해야 되니까 법복도 입고 깨끗하게 씻고 나와서 이렇게 있지만 우리 일상은 어때요? 아까 저 보셨잖아요. 지하실에서 막 물 푸다 오는 게 일상이에요. 그게 보이는 면과 보이지 않는 면이 함께 가는 거예요. 우리들의 일상은 그래요.
이제 이렇게 바깥에는 그럴듯하고 깔끔하고 정갈해 보여도 시간의 흐름 따라서 밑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어때요? 건물도 새고 물도 배관도 터지고 그러면은 밑에 뭐가 있나요? 물 푸면은 거기에 뭐가 따라 나와요? 거기 그냥 온갖 방한 벌레에서부터 이런 것들이 다 따라 나오잖아요. <laughs> 우리들의 물을 풀면서 제가 느낀 감상을 말씀드립니다. 아, 우리들의 일상도 이렇겠구나. 이렇게 외부적으로는 이렇게 하고 다녀도 그럴듯한 모습을 하고 다녀도 시간의 변화 속에서 무너져가는 것들이 따로 또 있구나. 막히고 무너져가는 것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겉은 영원해 보이는 것 같지만 속은 어때요? 썩기도 하고 무너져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뭐냐면 겉의 모습이 영원할 줄 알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겉의 모습이 뭐 내 남편 자식, 남편과 남편 잘해줘. 직장 잘 나가고 돈 걱정 없어. 자식들 잘 돼 있어. 사업 잘 돼. 주변 사람들 다 좋아해. 부모 자식 건강해. 겉으로 보이는 일상들은 무난하지만 이런 것들조차도 영원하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진리는 늘 일상과 더불어서 그 이면에 영원하지 않은 것을 주셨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물을 풀면서, 지하실 물을 풀면서 다 못 펐어요. 끝나고 또 옷을 갈아입고 가서 퍼야 돼. 그러면은 우리는 그 일상을 제가 말씀드린 뭘 얘기를 하는 거 아시겠죠? 우리들의 일상 이면에 늘 변화하는 희노애락으로 변화하는 그 이면의 진실들을도 함께 봐야 된다라는 뜻을 얘기한 거예요. 한 가지 더 감상만 얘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법회가 있는데 지하실 들어갔는데 발목까지 물이 잠겨요. 전기는 막 누전돼 있고 지하실에 다행히 서사님과 솔사님 짐이나 또 일부 지인들 짐 받아놓은 것들이 거기까지 물을 안 찼더라고요. 지하실 이렇게 경사가 되어 있으니까 이쪽에 찼고 이쪽 짐론들은 안 찼더라고요. 전기 때문에도 퍼내야 돼요. 어디 물이 빠져나갈 데가 없어. 얼마나 심란하겠어요, 제가 아침에. 어제 밤에도 막 물 여기까지 차가지고 막 12시까지 닦고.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되냐면은, 그래서 어쩔 건데요. 일상이 그런데. 혼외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택한 방법이 뭔지 아세요? 이제 트로트를 딱 틀어놨어. 트로트 틀어놓고 아침에 7시 반부터 9시 반 막 여러분들 오실 때까지 푼 거야. 한 그 이만한 통에 이만한 다 못 펐어요. 이만한 한 50개 통은 들이댄 걸로. 그 쪼그리고 막 지하실은 이렇게 쓸 수 없는 거 아시죠? 이렇게 허리 굽히고 가서 퍼야 돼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오늘 진도에서 오신 선생님들이나 이 자리에서 앉아 계신 우리 교도님들이나 서주님이나 그런 어떤 일상의 그 이면의 것들을 어떻게 해요? 묵묵히 웃으면서 하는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제가 심란하고 저거 어떻게 해야 되나. 사람 줘서 퍼도 되긴 하죠. 근데 어떤 마음이 들어요? 그냥 트로트 틀어놓고 그 다음에 어떤 생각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푸는 거예요. 그냥 푸는 거예요. 풀다 보니까 줄어 있고 많이 줄었어요. 거의 다 꺼냈어. 다 꺼내기만 하네요. 그렇지만 일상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때로는 우리 일상의 이면에 대한 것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여러 가지 생각이 필요 없어. 그냥 묵묵히 걸어가는 거예요. 저는 오늘 사실은 설교라기보다도 뭐 설교 시작도 안 했어요. 지금 1페이지인데 지금 5페이지인데 근데 이 앞에 딱 줄줄이 서두만 얘기를 한 거예요. 한 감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들의 일상이니까. 그래요. 오늘 저희 어머니 똥 얘기 몇 동 그 화장실 변비에서부터 벽에 이제 똥 치를 때까지 오래 사실은 똥 얘기 세 가지에서부터 우리의 일상과 더불어서 늘 이면에 변화하는 무너져가는 것들이 있다라는 것들을 보는 눈이 필요하다. 두 번째, 그 무너져가는 일상과 일반 일상들을 묵묵히 때로는 걸어가는 것들이 그게 힘이에요, 힘. 그런 힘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원망해요. 나는 우리 부회장님 아시죠? 저 우리 교당에 물과 제가 인연이 깊다는 거. 목자 우리 진도에서 오신 분 잘 모르겠지만 막 집 천장에도 물이 막 새고 그랬어요. 그래서 주주주주. 저 부엌 쪽에서 그 시골 출신들 알 거예요. 비닐하우스 들어가면 비닐하우스 안에 들어가서 소나기 맞아본 적 있어요. 우두두두 따다. 부엌에서 물이 그렇게 샜으니까요. 그리고 여기 법당 배관 그러더니 이제 지하실까지 제가 오늘 지하실까지 좀 닦으면 좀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상들은 어떻게 해요? 묵묵히 걸어가는 것 그 자체가 남을 원망할 것도 없고 그냥 퍼내는 거예요. 그냥 걸어가는 거죠. 우리 진도 선생님들 오늘 시간 드리면은 또 이렇게 설명해드리고 또 이분들 나름대로 또 로컬 푸드의 그 어려운 것들이 있어요. 뭐. 그런 것들 이분들도 이분들 나름대로 쭉 이렇게 걸어가는 길들이 있을 거라면.
오늘은 설교라기보다도 일상을 보는 안목에 대해서 저번 주에 한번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오늘 저의 한 감상으로 짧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 겁니다. 주기도문에 보면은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그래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니까 그래도 로컬 푸드에 대한 얘기도 좀 들어야 하잖아요. 이런 기회 하면 언제 들어? 시험에 들지 말라는 얘기는 너무 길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핵심을 딱 짚어서 원불교에 오늘 처음 오셨으니까 시골이지만 한 감상, 로컬 푸드에 대한 홍보, 본인에 대한 얘기 있으면 짧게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구 두 분 다 하셔야 되나요? 한 분만 하죠. 아, 식사하시면은 이게 저희는 밤 이렇게 식사만 쳐다봐요. 팀장님 괜찮아요? 그래도 한 말씀 했어요. 그래도 이렇게 집중된 곳에서 뭔가 주는 거죠. 아, 그래? 집중력이 떨어지면 어떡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서사님의 우리 교당에 보면 작품들 있죠? 이분이 우리 회장님 다 하셨어요. 근데 이분이 뭐 예술가 이게 아니고 그냥 퇴임하신 선생님이시요. 근데 작품이 너무 좋아서 지금은 이제 교당에 많이 걸려 있는데 더 해야 돼요. 아, 전시관에 걸려면은 이걸로는 모자라요, 진짜예요. 여기는 많아 보여도 전시관에 걸리면 몇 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회장님의 지금 작품에 대한 얘기 한 짧게 몇 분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